용리단길에서 가장 유명한 카페를 뽑으라고 한다면 테디베르 하우스를 뽑을 수 있는데요. 오늘은 테디베르 하우스의 베스트 메뉴 세 가지와 함께 방문 꿀팁, 인생샷 포토존, 그리고 레이지고메 클럽이 알아낸 테디베르 하우스의 여러가지 꿀팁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같이 한번 알아보시죠. 테디베르 하우스 방문 꿀팁. 주말에 가시게 된다면 웨이팅이 길기 때문에 방문하시기 전에 캐치테이블 어플을 통해서 예약을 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주말에는 정말 줄이 길어서 반드시 예약을 하시고 가셔야 되고, 만약에 평일에 방문하실 거라면 오픈 시간인 열한 시에 맞춰서 오픈런을 하시면 평일에는 웨이팅 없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문 포장이실 경우는 따로 자리를 기다리지 않아도 바로 들어가서 포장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포장하러 가셨다가 따로 웨이팅 줄에 같이 기다리시는 일 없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레이지고메 클럽이 찾은 테디베르하우스 포토존입니다. 여자친구랑 갔을 때 꼭 인증샷, 인생샷 하나씩 찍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테디베르하우스는 인스타그램 인생샷 건질 수 있는 여러가지 포토존이 있는데요. 가게 앞에서 찍는 대표적인 방문 인증샷 자리가 있고요. 그 다음은 요즘 설치된 크리스마스 트리랑 크리스마스 트리 옆에 있는 테디베어랑 같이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장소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사진 찍으면 좋고요. 그리고 가게 안쪽에 들어가시게 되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앞쪽 계단이 있어요. 여기 계단이 정말 view가 예뻐서 여기에 서서 사진 찍으면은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그리고 육 인 테이블에 앉아있는 테디베어 옆에 앉아서 찍는 곳까지 포토 스팟이 있는데요. 외에도 창가 자리나 다양한 인증샷 자리가 있으니까 여자친구랑 가셔서 인증샷 찍어주기 좋은 스팟을 찾는다면 요 테디베르 하우스의 다양한 공간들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가면 따뜻한 분위기와 빵 구운 냄새가 모락모락 나는 실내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파티션님들이 빵을 직접 굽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산타 모자를 쓴 바리스타분들과 빵을 굽는 파티션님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테디베르 하우스 공간과 잘 어우러져서 마치 영화 속의 한 장면을 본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메뉴를 고르는 곳 앞에 대표 메뉴인 베르 크루아상을 시식할 수 있다는 사실 꿀팁으로 알아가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건 하나 더 알려드린 꿀팁인데, 베르 크루아상 맛은 여기 있는 시식으로 경험해보시고 가셨을 때 베르 크루아상 말고 다른 다양한 크루아상을 먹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함께 테디베르 하우스 베스트 메뉴를 구경해볼까요? 가장 대표 메뉴는 아까 시식으로 있었던 베르 크루아상입니다. 바게트와 함께 프랑스를 대표하는 빵 중에 하나인 크루아상인데요. 테디베르 하우스 컨셉이 프랑스 컨셉의 베이커리이기 때문에 크루아상에 상당히 진심인 곳입니다. 크루아상은 초승달 모양으로 한 페이스트리 빵으로 주로 아침에 프랑스인들이 커피와 함께 먹는 대중적인 빵인데요. 실제로 테디베르 하우스를 대표하는 메뉴로 이 테디베르 하우스에 가시게 되면 크루아상의 넘버원이란 대표 메뉴를 상징하는 표지판이 붙어 있습니다. 판매하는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테디베르하우스의 크루아상 맛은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정석적인 크루아상의 맛입니다. 아메리카노랑 먹기에는 조금 심심해서 라떼같이 우유를 넣은 커피와 먹었을 때 정말 잘 어울리는 빵이니까요. 아메리카노 말고 라떼 종류의 음료를 좋아하신다면 함께 먹을 메뉴로 크루아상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테디베르하우스 넘버투를 만나봐야겠죠. 넘버투 메뉴는 피스타치오 퀴나망입니다. 가격은 육천삼백 원에 팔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크루아상보다는 피스타치오 퀴나망이 제 입맛에는 더 맛있었는데 퀴나망은 브르타뉴어로 버터케이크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크루아상과 유사하지만 훨씬 더 많은 버터를 사용하고 더 많은 설탕을 넣어서 구워낸 요리로 마치 쿠키같이 바삭한 식감을 만들어냅니다. 바삭한 퀴나망 위에 고소한 피스타치오를 올려 구워낸 테디베르하우스의 퀴나망은 바사삭한 식감, 피스타치오의 고소함, 그리고 퀴나망 속에 달콤함이 어우러지는 맛으로 아메리카노랑 함께 했을 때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아메리카노와 오늘 빵을 먹을 거라면 이 피스타치오 퀴나망을 사이드 메뉴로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베스트 메뉴 세 번째 넘버 쓰리는 뱅스위스입니다. 판매하는 가격은 오천팔백 원이고요. 뱅스위스는 안에 초콜릿이 가득 들어있는 디저트 빵인데요. 바삭한 페스츄리 속에 달콤한 초콜릿, 스트레스 받은 날에 달달한 거 땡길 때 딱 요 메뉴 먹으면서 스트레스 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말에 여기 방문하기 전에 아 너무 스트레스 받았다 하신다면 이 달콤한 뱅스위스 메뉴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테디베르하우스에서 인기 있는 베스트 세 가지 메뉴를 보여드렸고요. 개인적으로 이 베스트 쓰리 중에 추천하는 메뉴는 피스타치오 퀴나망입니다. 여러분들도 방문하시게 되면 피스타치오 퀴나망은 꼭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그 외에 재밌었던 메뉴들을 알려드리면 전참시에 나와서 유명해졌던 크룽지, 크루아상 생지를 누룽지처럼 바삭하게 구워낸 쿠키 같은 빵이 있고요. 그리고 마르게리타 바질 and 치즈란 메뉴가 있습니다. 이 빵은 토마토 소스와 바질의 상큼함이 굉장히 좋은 메뉴인데요. 먹었을 때 피자 맛이 나가지고 피자빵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택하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데이트로 따라간 남자분들 피자빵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는 <laughs> 이 메뉴 추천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신메뉴인 스트로베리 데니시. 위에 신선한 생딸기와 안에 라즈베리잼과 딸기잼이 가득 들어간 빵인데요. 테디베르 하우스의 먹은 빵 중에 가장 반전있고 놀랐던 빵입니다. 왜냐면 진짜 맛있었거든요. 그 베스트 쓰리 메뉴랑 견줄 정도로 맛있었어요. 스트로베리 데니쉬를 다른 빵들 다 먹고 마지막에 제일 배부른 상태로 먹었는데 그래도 이거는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메뉴까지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메뉴들이 테디베르 하우스에 있는데요. 다른 메뉴들은 직접 방문하셔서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곳이 좋았던 점은 카페는 메뉴도 중요한데 공간이 주는 분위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삭막한 용리단길 거리에서 가게로 들어오는 순간 파리 테마파크에 온 것 같은 가게 안의 따뜻한 분위기와 연말 크리스마스 컨셉을 위해 산타 모자를 쓰고 커피를 내리는 바리스타분들, 그리고 그 분위기를 함께 즐기는 다른 손님들까지 어우러져가지고 카페에 온 게 아니라 마치 재밌는 놀이공원에 온 듯한 분위기를 주는 가게인 카페 테디뵈르 하우스입니다. 메가커피나 스타벅스 같이 보편화된 프랜차이즈 카페 속에서 테디뵈르 하우스, 런던 베이글 뮤지엄, 도토리 카페 같이 도심 속에 있는 특색 있는 테마파크 분위기를 주는 카페들이 사람들에게 왜 사랑받는지 알 수 있는 곳이었고요. 용리단길에서 데이트를 하신다면 오늘 보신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크리스마스 꼭 썸에서 연애까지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레이지 구매 클럽은 다른 맛집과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 마지막으로 다양한 꿀팁들을 찾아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하면 재밌으실 거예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